그렇게 해야 돼. 그게 맞아, 이게 맞아. 어차피 다른 사람들은 몰라. 이제 늦게 온 사람들은 늦게 하는 거고.
야, 야, 저기는 이름도 안 건졌네. 누구지? 여인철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이름이라도 써줘야지.
계속 써 있잖아, 여기.
불쌍해서.
여기 가서 깽판을 부리고 있네.
너 이름 쓸데가 없다.
창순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야, 형 네가 받아봐.
저기를 했어. 영수 형하고 이렇게 상관이 네, 그냥 그냥 바꿨어.
영수 왔어? 영수 그 공격 시작하네.
아, 글로 들어가면 되잖아, 맞잖아 이거.
아, 그럼.
아, 지금 다 그냥 늦게 온 사람들 막 계속 써놔갖고 됐다가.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씨.
오케이.
일로 와.
아이고.
그렇지, 나와야지 영환이가.
왜?
영환아, 그 못 받아서 아이고 하지 마. 너 아이고 세 번 나오면 지는 거요.
참 주인 알아보는 거구만.
예, 꼭 따라다녀요.
아니, 모든 개는 똑같은데,
알아, 우리한테는 안 오더라고.
그래서 개를 좋아하는 거야.
일로 와.
오, 딴다, 야, 너는.
아니, 나 있으면 안 온 거야. 내가 나가 있으면 안 오는 거야.
에이.
쳐다봐요. 지금 아버지 없다고 찾아다니는 거야. 어제는 따라오다가 큰 개가 있으니까 도망가고 집에 가 있더라 다시.
어, 넘었다.
꽝! 어이, 그래.
아.
야, 빅보드 빨리 타.
오빠 점수 좀 따봐.
오빠 점수 좀 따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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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아이고, 씨발, 안 돼, 안 됐다.
어이! 그럼 여기지. 둘, 셋!
아니 이렇게 오늘 사람들이 많이 잘 섰네.
안 돼. 위험해, 안 돼. 그거 돌리면 안 돼. 야, 저 끝에 가서 놀아.
알겠죠? 가자, 빨리. 어, 아니야.
왔어, 왔어.
아, 거기까지 못 따라가오네.
밑에 농구장에서만 놀아. 태연아. 어? 어, 농구장에서 타, 농구장에서.
나이스.
거기서 내려가지 말고 거기 다쳐.
좋다고 얘기하라고요?
끌고 가, 태용아. 끌고 가, 다쳐.
동남아 저기 연수하러 갔다.
대각선은 무조건 저기가 나.
가운데 있습니다.
양말에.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 랠리가 왜 이렇게 길어?
어.
아, 랠리가 길다는 얘기는
좋아. 그렇지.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아니, 여기가 삼 대 육이요? 아, 진짜. 나가.
왜 인사를 하고 그래?
제가 딱 들어가는 동시에 뭐 사람들이 다 여기 처음 타고 여기 여기 처음 타고.
아니요, 아니요. 나이스. 안축 자리에 달인.
아, 여기 아니요.
아, 나이스.
하나만 더 올려, 하나만. 가자.
야, 수지.
어. 바꿔. 야, 뭐냐.
몸이 몸이 옆구리에 걸렸어. 옆구리에 걸렸어.
야, 인추야.
안으로 들어가다 걸렸어.
차 좀 빼돌려. 저기
옆구리에 걸렸어.
내 차요.
이 차는 앞으로 밀어둘게.
아니요, 저기 인수야, 그 형 차 거기 키 있어, 그 안에.
뺏어 먹어.
저는 가운데로 오는 줄 알고.
아, 뭐. 야, 뭐. 야, 넘어왔으면 골치 아프로 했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한 점 잃어먹었어. 한 점 찾아와야지.
Nice nice.
아유 너무 세. 와! 털 털 맞어.
야, 하나. 형 그렇게 하지 마. 딴 물어보는 사람들은 맞는다고 그래.
아니, 털 맞으면 안 돼요.
알았어, 알았어. 물어보는 사람들은 맞았다. 야, 하나. 아까 야. 어.
아니, 들어가지 마. 천천히. 아이고야. 나도 나도.
야 맞았으면 진짜 못 맞았어.
고상용이 이기나 보다.
맞을까 봐 그만 숨어 있어. 알긴 귀신같이 알아 하여튼.
마음대로 돌려.
야, 담배는 저기 들어가서 피라고 그랬지. 저기가 담배 피는 거.
마음대로요.
빨리 영화 영화 충분해. 아! 피라고.
뒤에 줘.
거기 여기가 금연석이야.
배달이 나오죠. 거기서 피고 싶지가 않아.
여기가 금연 금연석이야. 들어가서 펴. 아니 공이 너무 얕았어.
아야야야.
해 그래.
아, 맞다.
어이, 어이.
아, 뭐야.
아까 여기 일단 시작할 때 피지 마. 공이 이번에 너무 얕아갖고 때렸어.
있어 있어 있어.
나 여기서 하나 올리게.
아니야, 그냥 눕히면 돼. 야.
하나 올렸다. 하나 올렸어.
근데 이상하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몇 대 몇이야 지금?
구 대 십이.
아니,
가, 너 이름 없어 마.
화이팅!
건조 건조.
헤이!
나이스.
어.
아, 무섭네.
원래인데도 늦게 오는 거.
좀만 더 올려줘. 좀 낮아.
하나만 더 올리면 완전 빵이다.
반입이요, 반입이요. 팥, 팥.
다시.
오.
넘어, 넘어.
아니, 근데 저렇게 한번 받으면
바운드 좋아.
아이고, 이씨. 아니야.
나이스.
야, 하나 박아봐.
아, 고수비.
야.
어.
고수비. 뭐하냐.
이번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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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아, 제일 초반에 제일 약한 팀한테 울려버렸다.
어?
음.
어.
하나 일자 한 점.
이 대목이 중요한 거야.
멋있게.
십삼 대 십이요?
이쁘게.
어, 이거 이쁘다.
페인트 봐요. 어.
나이스.
페인트, 바운드, 바운드.
에이.
나이스, 멋있다.
넘었다 그냥.
그래.
아, 아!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안, 안 했잖아. 안 했잖아.
야, 하나, 하나 올려야 돼요.
삼 대 일.
반대인 줄 알고. 야, 하나,
한 점 올려야 돼요.
어이.
야,
한 점 먹으면 한, 한 점뿐이야 이제.
야.
왔어. 빠야. 됐어, 좋아.
아까비.
아비야.
한 번 더. 더.
바운드 있어요, 바운드 있어요.
다리만 들고 걸리네.
하.
아, 독이 됐으면 대체 얼마나 더 죽는데. 어이!
허허허허.
아!
빠야.
아이고.
예. 아,
야, 보상이 이겨가지고 이 주 동안 나오게 생겼네.
형아 초치는 게 뭐 있어? 치는 게 뭐가 있어?
됐어.
여기서 나와서 이 주 동안.
맘대로요.
끝났어.
끝났네.
끝났어.